오늘 기도 위대한 회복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물론 성경 속에 있는 많은 인물들 가운데 기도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없겠지만 느헤미야는 아주 독특하게 시대의 아픔을 공감하며 또 이스라엘 나라의 처참한 그러한 환경 또 그러한 상황들을 듣고 마치 지금 자신이 그 아프고 힘든 것처럼 그렇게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느헤미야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시대를 바라보며 기도할 뿐만 아니라 직접 그의 삶으로 섬기면서 그렇게 무너졌던 성벽을 재건해 나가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13년 동안이나 완성하지 못했던 그러한 성벽 공사를 단 52일 만에 그렇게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물론 52일 만에 그가 성벽을 완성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서 간구했던, 기도했던 그 중심과 마음을 보시고 그를 사용하셨고 그 성벽이 완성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시대가 바로 이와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루살렘 성벽 또 성전이 무너지고 그렇게 황폐해졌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들 지켜보면 또 우리나라의 상황들을 보면 경제, 사회, 종교 여러 가지 분야들이 다 무너지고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믿는 자들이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자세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는 단체를 만들어 시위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의견과 자신들의 어떤 주장하는 바를 관철시키기 위하여서 그렇게 노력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에, 우리는 이 역사를 주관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를 믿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도록, 일하실 수 있도록 믿으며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나라가 망하고 성전은 무너졌고 또 성벽과 성문들은 다 문에 그런 것들이 다 불에 타서 바로 처참한 상황, 정말로 아무것도 소망이라고 바라볼 수 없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놓여 있으면서 오늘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인데 제가 보겠습니다. 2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어렵고 힘든 상황일수록 더욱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예배당에 모여서 지금 함께 기도할 수는 없지만 실시간으로 영상으로 함께 기도하고 또 개인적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 자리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고 있는 느헤미야의 성품은 바로 이런 성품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같이 아파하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비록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이방 나라 수산궁에 있었지만 그의 관심은, 그의 기도의 제목은 예루살렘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회 근처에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시겠지만 각자의 집에서 멀리 떨어져서 지금 예배하고 또 기도하고 그렇게 또 신년 특별 기도회로 이렇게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두어야 하는 그곳은 바로 우리 오류동남부교회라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느헤미야는 이 이스라엘의 형편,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이 어떠한지 그것에 관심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니에게 묻습니다. 지금 그곳에 남아있는 자들, 우리보다 먼저 포로로 돌아가서 그곳에 지금 남아있는 자들은 어떠한 상황입니까? 라고 그렇게 질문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들었습니다. 그 상황은 너무나 안타깝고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니를 통하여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 느헤미야는 어떻게 행동합니까? 마치 지금 그것이 자신의 아픔인 양, 마치 지금 그 어려움이 자기가 지금 겪고 있는 그러한 아픔과 고통인 것처럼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느헤미야의 기도는 나라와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공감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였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수산궁이라는 곳에 있었지만 자신의 나라를 생각하고 또 자신이 속한 민족의 백성들을 어떠한 형편인지 그렇게 관심을 가지면서 그들의 아픔을 자신의 아픔처럼 그렇게 여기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디모데후서 3장 말씀을 보면 마지막 날이 오면 올수록 여러 가지 모습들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나타날 것이다 라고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말세에는 마지막 때가 가까이 오면 올수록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증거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과 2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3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성경이 우리들에게 증거하고 있듯이 오늘날 우리 주변 사회의 모습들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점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는 일에 관심을 더 갖는 것 같습니다. 이는 단순히 자존감을 위하여서 자기가 자존감이 높다, 자기의 어떤 그러한 생각들이 높다라는 것을 그러한 수준을 넘어서서 자기밖에 모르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의 모습도 돌아보았습니다. 저도 자존감이 그렇게 낮지는 않은 그러한 사람인데, 저는 그 자존감을 넘어서 저를 너무나 사랑하고 아끼는 모습이 참 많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떠할 때 그렇게 느꼈습니까? 시간을 내어서 기도할 때 보면 내가 지금 자기를 사랑하고 있는지 아니면 이웃과 나라와 그러한 것들을 공감하며 기도하고 있는지 돌아보면 기도 시간을 통하여서 바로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기도하는 그 시간 가운데 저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시간, 또 제 주변에 있는 가족들, 또 제 아내, 제 친척들, 그러한 것들은 위하여서 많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지만 사실 나라를 위하여서나 아니면 제 주변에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시간은 극히 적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느헤미야는 자신을 위한 기도를 지금 하는 것이 아니라 나라를 위한 기도, 그리고 먼 곳에서 지금 어렵게 생활해 나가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어려움이 자신의 아픔인 것처럼 그렇게 공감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이 우리의 관심을 나 중심적인 관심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면서 나를 위하여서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가 나라를 위하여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하여서, 또 우리의 주변에 있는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하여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의 폭을 조금 넓혀갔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 가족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우리 주변에 있는 나라와 그러한 것들도 돌아볼 수 있는 마음과 기도의 넓이가 더 넓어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지금 정오와 또 저녁에 계속해서 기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이 귀한 자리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통로가 되도록 그렇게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영상으로 또 현장에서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렇다면 느헤미야가 지금 하나님께 이 기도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 몇 가지 특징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자신과 이스라엘 전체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 나가고 있다라고 그렇게 성경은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과 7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본문 6절 7절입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의 기도 시간 가운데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기도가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이든지 잘못이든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바로 회개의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도 우리가 잠시 나누었지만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이 느헤미야는 사실 본문에서 지금 느헤미야 본인이 어떠한 죄를 지었는지 잘 드러나고 있지는 않습니다. 본문에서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느헤미야가 어떠한 죄를 지었나 우리는 그냥 단순히 추측하거나 그렇게 한번 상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죄가 드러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느헤미야는 자신과 자신의 아버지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로마서 5장 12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이곳에 들어오고 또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다라는 말씀의 그러한 고백처럼 이 느헤미야도 죄는 분명하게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죄인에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죄인임을 기억하고 회개하는 그러한 자세로 기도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기도에 대해 말씀해 주시면서 누가복음 19장 말씀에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리새인은 어떻게 기도합니까? 서서 큰 소리로 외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한 일들을 행했습니다. 하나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는 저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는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것들 감사합니다. 라고 큰 소리로 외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세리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울며 엎드려 기도했다라고 성경 우리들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의 기도가 아니라 바로 이와 같은 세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는 기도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2021년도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는 이 시점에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며 그렇게 회개하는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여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의 부족함 또 이 세대의 악함까지도 우리가 함께 공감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에 의지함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 8절 9절 말씀인데 제가 보겠습니다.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아멘. 오늘날 우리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다음에 그렇게 우리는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합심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것이 자연스러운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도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옛적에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약속해 주신 그 말씀을 하나님 기억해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간청하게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번 한 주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서 베델로 올라가서 제단을 쌓으라라는 이러한 제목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 통하여서 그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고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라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하기 전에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붙잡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그대로 성취해 나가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기도의 대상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확신을 가지고 지금 느헤미야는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 기독교 안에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옛날 우리 어머니들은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밤에 달이 뜨면 물을 떠다 놓고 그렇게 빌면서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셨던 그러한 모습들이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다 같은 기도라고 할지라도 무엇을 바라보며 그 기도의 대상이 지금 누구인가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느헤미야는 이방 나라에 속해 있었지만, 그 수산궁에 있었지만 이방 신들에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확신하면서 확실한 이해를 가지고 지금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5절과 10절 말씀인데 제가 보겠습니다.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10절입니다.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아멘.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는 이해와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집중해서 보고 싶은 부분은 바로 10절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속하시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어려운 환경에서도 상황에서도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마땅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기도할 수 있도록 만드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속주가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구속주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서 구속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 말씀 우리가 같이 보기 원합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금요 기도회 또 그리고 내일 있을 마지막 우리 또 신년 특별 새벽 기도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더욱 풍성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더 폭이 넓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구속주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기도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